홍터뷰.
안녕하세요, 주일학교 친구들. 홍쌤의 찾아가는 인터뷰, 홍터뷰 홍쌤입니다. 아, 오늘은 대전교구의 주교좌 성당이죠. 대흥동 성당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고요. 어, 지난 인터뷰 주인공이셨던 강용 신부님께서 지목을 해주셨던 대로 어, 오늘은 올해 갓 서품을 받으신 여기 대흥동 성당 제이 보좌로 계신 따끈따끈한 새 신부님 이제열 바실리오 신부님 모셨습니다. 아, 신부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주님.
아, 신부님 저기 간단하게 저희 주일학교 친구들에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흥, 대흥동 제이 보좌 신부로 지내고 있는 이제열 바실리오입니다. 어, 지난 일월 십이일 날 서품을 받고 이십일일 날 대흥동에 부임해서 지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저기 보면은 어떤 분들은 이렇게 성경책을 그냥 아무데나 <laughs> 뭐 거기에 있는 아, 그래서 아, 혹시 그러면은 신부님의 이 선택 과정이나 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아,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 네, 네, 네.
네.
아, 네. 뭐 길게 원하시나요? 짧게 원하시나요? 부제품을 받기 전에 어떻게 제가 사제생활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고 묵상하던 차에 개강피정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그걸 지도해 주셨던 신부님이 주신 말씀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지시는 말씀을 묵상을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그 말씀을 묵상하던 차에 굉장히 마음이 깊이 남았던 장면이 성모님이 예수님을 이렇게 십자가에 내려지신 예수님을 안고 있는 장면이었어요.
음,
우리 친구들도 뭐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피에타라고 이제 피에타상이 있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것처럼 그 상을 이렇게 쭉 묵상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그게 마음이 이렇게 막 아프고 막 저리고 이런 거보다 굉장히 감사한 느낌이었어요.
음, 어,
예수님이 이렇게 핏덩이로 이렇게 다 돌아가시고 아무것도 아닌 그런 상태로 성모님에게 맡겨져서 이렇게 아무 힘없이 계시는데 오히려 저는 그게 가장 큰 힘인 것 같더라고요.
어,
아, 하느님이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다 내주시는 그 사랑의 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는 힘이구나.
음,
그래서 나도 이렇게 사제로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은 사실 아직까지도 못했고요. 다짐, 그런 다짐이라기보다 아, 그런 하느님 사랑에 감사하면서 기쁘고 희망이 되는 사람, 사람이 되어야겠다.
어, 네네.
아, 내가 그렇게 감사하는 사람으로 또 특별히 사제로 살아가다 보면 이 시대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또 다른 기쁨이나 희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이는 내 몸이다 다 내주시는 그 하느님의 힘으로 살고 싶은 마음으로 네, 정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보면은 뭐 상대적으로 짧은 구절이지만 굉장히 많은 의미를 담고 있네요.
아, 네. 지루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살짝, 살짝 졸었는데, 아,
<laughs> 아니죠? 아, 괜찮았어요? <laughs> 불편했다고요?
제가 이 질문지를 미리 받고 고민을 엄청 했는데요.
예.
저는 가장 큰 장점은 잘 모른다는 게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어, 잘 모른다.
오히려. 네. 잘 몰라서 어리숙하기도 하고 또 실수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도 있지만 사실 잘 모르기 때문에 또 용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아,
그래서 이런 것 저런 것 시도도 해보게 되고 이런 쪽은 어떨까 더 창의적으로 생각해보고.
어,
근데 저는 더 감사한 부분이 제가 이런 거를 이야기할 때마다 또 일보자 신부님과 주임 신부님이 정말 좋다고 딱 이야기도 해주시고 또 경험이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좀 더 풍요롭게 이야기를 해주셔서 가장 큰 장점은 몰라서 겁이 없다.
음, 어, 어,
그래서 또 창의적으로 신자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고 그것들을 함께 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또 그래서 사제단 안에서 그런 에너지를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음, 음. 그 옛말에 저기 무식한 제가 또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이 이재열 바실리오 신부님께서 그 어린 학창 시절부터 학업에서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거두시는 등, 예, 요거는 제가 공부를 아주 잘하셨다고 들었어요.
이건 예상 질문이 아니었는데? <laughs> 네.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에게 공부 잘하는 팁 좀 알려주시죠. <laughs>
공부를 잘하려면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됩니다.
아, 저희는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날리는 대-, 답변을 원하지 않습니다.
아니 정말 딱 생각나는 건 진짜 자, 자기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좋겠어요.
뭔가, 예, 딱 생각나는 게 있다면 공부 잘하려면
공부가 재밌기도 했고
음,
그래서 <laughs> 그런 표정, 그런 표정 뭐예요?
음, 아니, 쭉 얘기해 보세요. <laughs> 그래서 동기부여를 시켜라.
<laughs> 네, 맞습니다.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운동선수가 되고 싶으면 그 운동을 열심히 하면 되는 것처럼.
네. 그렇죠. 네.
근데 본인은, 신부님께서는 공부가 너무 재밌어서 <laughs> 공부를.
아, 왜 이렇게 편집! 이거 편집, 편집, 편집!
네, 다시 돌아온 홍터뷰 코너 속의 코너, 너의 솔직함을 보여줘 너솔보입니다. 아, 오늘은 오엑스 답변과 밸런스 퀴즈 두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이렇게 어려워.
일단 첫 번째는 오엑스 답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만약에 제가 드리는 질문에 대해서 맞으면 오른쪽 귀, 네, 오른쪽 귀, 아니면 왼쪽 귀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 오른쪽 귀. 왼쪽 귀. 네.
자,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성물도를 빼먹은 적이 없다.
없다.
<laughs>
또 다 죽자 이런 식으로 가시면은, 예.
지금 이거 보고 계신 신부님들 보이시죠? 이거 다 무-, 양심의 손을 대고 물어보세요.
예.
어? 나만 그런가? 그래서 다음 인터뷰할 상대는 대흥동 제이 보좌 신부님 이재열 바실리오 신부님을 추천합니다.
아, 예. 야, 아, 이시라고 하셨죠?
아마 예.
아.
성, 성물도는 잘 바칠 거예요. 아마. 그래서 <laughs> 예, 예.
<laughs> 예, 그 질문 똑같이 드리면 아직까지는 오른쪽 귀 드시겠네요.
걔 근데 만약에 X다 그럼 난리 나는 거죠. 그러면.
솔직하게. 어, 저, <laughs> 어?
아직 한 달밖에 안 됐어요. <laughs>
어? 아, 진짜로 없어요?
없어요. 네, 네.
아니, 그러면은 정말로 오로지 사제의 길 하나만을 바라보고, 야,
그쵸. 아니 정말 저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그랬어요.
예.
저는 사- 신학교를 가고 싶었는데 가고 싶어서 공부를 한 게 아니라 가고 싶어서 학생답게 살고 싶었어요.
예.
재미가 없지만 사실이에요.
너무, 너무,
No, God!
너무 오늘 모범적이신 분으로 <laughs> 오셔가지고.
당황했죠?
자, 밸런스 퀴즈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나는 탕수육 부먹 찍먹. 하나, 둘, 셋.
찍먹.
요거는 조금 질문이 기니까 제가 하나, 둘, 셋을 조금 천천히 할게요.
네.
네. 나에게 한 번밖에 쓸 수 없는 초능력이 있어요.
음.
근데 나는 이 초능력으로 과거로 돌아가서 안 좋았던 일을 바꾼다.
음.
미래로 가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본다.
음.
하나, 둘, 셋.
과거.
어떤 이유로 그런 생각을 하셨나요?
아, 그런 것도 얘기해야 돼요?
아, 당연하죠. <laughs> 이유가, 이유가 없는데 그냥 막 하는 거면은 뭐 저도 뭐 막 하죠.
아.
그냥 이쪽 했다가 저쪽 했다가, 예.
다른 거보다 그냥 사실 아까 공부 얘기를 했지만 좀 다시 학창시절로 돌아가면 학생다운 게 꼭 공부가 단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예. 어, 예. 네.
그렇게 공부를 할 필요가 있었나 싶어요.
아,
공부만 했던 시절로 좀 돌아간다면 공부만 아니라 우리 선생님처럼 재밌게 지낼 수 있는 것도 해보고 싶다.
예. 아. 자, 그러면은 또 이어서 또 홍터뷰의 공통 핵심 질문을 드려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아, 저에게 김대건 신부님은 어, 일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사제직에 제일 먼저 앞서 가신 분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그 위치에 계실 거고 또 그러면서도 저희 삶의 순간순간에 들어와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힘들 때 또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를 때 예수님께도 여쭤보지만 예수님을 따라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그냥 제가 어느 때나 늘 이렇게 앞을 볼 수 있는 분인 것 같아서 김대건 신부님은 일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봤습니다.
어, 음, 어, 아. 아, 신부님 답변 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은 이제 또 김대건 희년을 저희가 맞았잖아요.
아, 네.
희년 맞아서 어, 마지막으로 저희 주일학교 친구들에게 또 한마디 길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길게.
네, 길게.
네. 어, 우리 친구들, 저도 중고등학생 시절을 돌아보면 사실 마냥 행복하고 기쁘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내가, 내가 나만 갖고 있는 여러 어려움도 있고 여러 힘듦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 올 한 해는 조금 김대건 신부님께 같이 하느님께 같이 기도해 주세요 하고 전구를 청할 수 있는 한 해, 한 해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김대건 신부님도 하느님 부르심에 따라서 멋있게 나서시고 멋있게 돌아가신 것처럼만 보이지만 사실 그 과정 안에서 여러 가지 선택을 하고 공부를 하고 또 한국에 돌아오셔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셨을 때 늘 하느님께 의지하셨던 그 마음을 우리 친구들도 닮아서 내가 어렵고 특별히 힘든 것들이 있을 때 우리 김대건 신부님께 하느님께 같이 기도해달라고 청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어, 이 신부님은 꼭 이 홍터뷰에 한번 모셔보고 싶다, 이런 신부님이 계시다면 한번 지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또 요거 하나 둘 셋 할 테니까 어떤 신부님이신지 딱 말씀해 주시죠.
아, 네. 네.
하나 둘 셋. 대전교구 주교자 성당에 어, 제이 보좌로 계신 어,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이제열 바실리오 신부님 모시고 한번 인터뷰해봤고요. 네, 주일학교 친구들 오늘도 홍터뷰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대전 청소년국 유튜브는 구독, 그리고 이 영상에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이 신부님 센스 있게, 네, 요거 한번 쳐주셔야죠.
아, 구독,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더 더 더 더 더 고맙겠습니다.
네.
자, 홍터뷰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홍터뷰.
어, 오늘 돌발 질문이 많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일부러 그런 것 같아.
야, 이거 막힘, 막힘없이, 막힘없이 그냥.
<laughs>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